원주의 확진자 급증 사태를 가져온 무실동 체육관발 집단 감염의 최초 감염 경로는 아직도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확인까지는 적어도 2달 이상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끝내 알아내지 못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지난달 18일을 시작으로 원주의 코로나19 지역사회 감염을 주도했던 무실동 체육관발 집단 감염. 한 달이 지난 지금 원주에서만 모두 68명이 감염된 것으로 집계됩니다. 이어 관련된 감염은 10여일 전인 지난 5일 원주 114번째 환자를 마지막으로 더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상 감염 경로로서의 수명은 다한 셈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최초 감염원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 역학조사 결과는 최소한 2달 이상 뒤에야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19일 체육관발 감염 관련 자가격리가 모두 해제되면 최초 감염자인 14명의 바이러스 유전형을 조사하고 이를 통해 최초 감염자를 추정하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서도 최초 감염자가 밝혀지지 않으면서 감염 경로 불명 사례로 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8월 16일 이후 현재까지 원주에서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는 9명인데 최초 감염자가 나오지 않으면 체육관발 1차 감염자 14명 모두 감염 경로 불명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감염 경로 불명 확진자의 접촉자 중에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방대본의 발표에 따르면 최근 2주 동안의 신규 확진자 2,055명 가운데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환자는 522명, 25.4%입니다. 원주는 10% 수준으로 이보다는 낮은 상황입니다. 감염자가 줄어들면서 지역은 차차 일상을 되찾고 있지만 아직 안심하기에는 이른 상황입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